기회는 투쟁 속에서 싹을 틔우는
주술사면 무조건 어그로겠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문제는 내가 어그로를 막게끔 디자인된 덱은 아니라는 거야.
우호로 시작하는 대신 동전을 받았습니다. 잘 쓰세요.
이 턴에 경지하고 그 다음 턴에 사마나 간식하면 그 다음에 칠마나네요. 그죠? 이 턴 간식 삼 턴 덩어리도 되긴 해. 이 턴 간식 삼 턴 덩어리가 상대방이 어그로 덱이라는 거를 확정하면 더 좋을 수도 있어. 그쵸? 이 턴 간식 삼 턴 덩어리 할게요. 삼 턴에 펌핑을 세 개 하는 덱이 있다? 삼 턴에, 삼 턴에, 삼 턴에 이제 펌핑을 세 개 하는 덱이 있다? 자, 저 다음 턴 칠만 합니다. 다음 턴 개같이 마린 투척. 지금 오야스 어리둥절. 지금 오야스 선수 뭐지? 전장으로 돌아가야 되나? <laughs> 뭐지? 정규는 원래 이런가?
태양의 온기가 우릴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정규? 느긋한 쿠키는 왜 보여주는 거야 이거? 아, 이 카드를 쿠키 덕분에 넣을 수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구나.
휴식은 모두를 위하여.
자!
감사는 날 보면서.
자, 사 턴 마린. 자, 사 턴 마린, 오 턴 마법봉, 마법봉 쓴 다음에 평화수호자 쓰겠습니다. 정규에는 블러드가 없습니다. 선물을 써야지만 블러드를 쓸 수 있죠. 정규에는 그냥 블러드가 없다라는 거. 다음 턴엔 근데 입체책으로, 아니 입체책이 아니라 그 블러드로 킬각 낼 수 있긴 하지. 근데 다음 턴에 블러드로 킬각 낼 거였으면 지금 장소 쓴 다음에 칸 비우고 나서 개구리 두 마리 만들었겠죠. 이건 선물이 없는 가능성이 커. 자, 개같이 마법봉. 즉시 파멸야수로 마나 압수하고요. 자, 그 다음에 펌핑 한번 갈기고 다음 턴에 십삼 마나를 만든 다음에 투척군 열 방 갈기고
반짝 우리의 공격 시간이다.
그 다음에 정의 타우렌 족장을 사용해서 one turn kill parts 준비. 이겨보던가.
제발 이러지 말아다오.
제가 말했죠. 천재 아이디어를 알아버렸다고. 어, 뭐 해보던가. 보여주던가. 자, 참고! 현재 나의 턴은 육 턴이다. 자, 육 턴 플레이 가겠습니다. 사 마나 사 draw를 때리고 남는 칠 마나로 이제 어떤 걸 할지 조금 고민해 보겠습니다. 사 마나 사 draw 보고 나서.
지는 거예요? 이겨.
귀엽게 정리하네요, 상대방이. 야, 이걸로 드로우 벌써 한 다섯 장 했어. 너무 부럽잖아. 이 마나 오 드로우.
경고 처음에 수공 스타트에서 오 턴이다.
너무 부럽잖아. 너무 부럽죠? 네, 카드 두 장 뽑고요. 자, 카드 두 장 뽑고요. 자, 마나 수정 회복 박습니다. 먼저 보고 나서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 덱의 최고 장점이죠. 즉시 육 턴 엠지 질리악스. 사 마나 사 draw 엠지 질리악스를 낼 수 있는 직업이다 이 말이에요. 뽑으면 드로우하던가.
카드가 너무 많다.
자, 다음 턴 미스타 비스타 들어가고요. 십이 마나 남아있는 마나로 자로그의 왕관 미스타 비스타에다가 묻어주고요.
드루이드 상대로 십 턴을 버티면 십억을 드리겠습니다.
야, 생성된 수호자의 힘으로 굉장히 강력한 플레이. 인상적이네요. 자, 그렇다면 미스타 비스타 한번 심어주고, 심어준 다음에 자로그의 왕관 한번 박아서 육, 칠 도발 두 개 심어주고, 그 다음에 펌핑을 하면 근데 마나 낭비잖아. 뭐 할까? 휘둘이나 한번 박을까요? 뭐 그냥 무난하게 휘둘 한번 박아주면서 미스타 비스타의 휘둘 하나 넣어주고, 자, 정리해보던가 시전. 지금 무서운 점은 제가 언제든지 언제든지 자연의 포용, 포용이 나올 경우 즉시 이그니스 발동이 된다라는 점이죠. 야, 속공 나와서 정리. 개꿀이네. 야, 근데 벌써 이거를 벌써 여섯 개나 썼어? 개 많이 쓰긴 했다 이거. 빨리 크긴 하네 흥행사.
자, 지금 현재 데미지가 삼십 데미지예요. 네, 삼십 데미지. <laughs> 말하면서 좀 또라이 같긴 하네. 자, 삼십 데미지를 현재 가지고 있고요. 뭐 가볍게 한번 가볍게 한번 그냥 손패 좀 채워줄까요?
당신은 인연술사의 꼭두각시일 뿐이지요.
존재하지요.
그냥 뭐 가볍게 어, 가볍게 손패 한번 채워주고, 이오나 그냥 하나 가볍게 낸 다음에, 아니다, 요그사론 하나 가볍게 낸 다음에 필드 정리 가볍게 한번 시도해주고요. 가볍게.
하스스톤은 서비스 종료다.
아, 가볍게 시전해주고요. 요그 자리를 비워주는 센스 있는 모습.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그러면서 데미지가 좀 모자란데 후척군이나 하나 던지죠? 뭐 다음 턴 끝내면 되잖아. 팔 마나로 막을 수 있으면 져드리겠습니다. 어, 막을 수 있으면 져주던, 져주겠습니다. 제가 뭐 그냥 뭐 한번 시원하게 져준다. 아니, 드루이드 덱을 어떻게 못 짤 수가 있지? 이 정도 아이디어도 없나? 사전체험 생각보다 드루이드 약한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글들이 좀 있었는데, 덱을 짜는 아이디어가 없나? 그냥 즉시 천재 아이디어 공개. 빵! 오야스, 오야스 정규 재은퇴. 다시 전장으로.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탈리오님을 만났네요. 이 턴에 간식 쓰면 그 다음 턴이 육마나니까 수정덩어리나 파멸야수가 잡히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정보 종전 게임 레니아워는 후공이었기 때문에 팔 턴 승리가 아닌 칠 턴 승리였다.
바로 방금 그 플레이까지가 칠 턴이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가지 마나 플랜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단 펌핑이 없기 때문에 삼 마나 간식을 사용하고 그 다음 턴에 별하늘 아래, 아래에서 자물을 쓰는 게 가능하거든요. 사 턴 별하늘을 쓰는 게 일단 가능합니다. 그러면 사 턴에 삼 턴 간식 쓰고 사 턴 별하늘 쓰면서 사 마나 사 드로우하고 삼 마나 회복하니까 이 드로우 더 할 수 있어. 사 턴에 가볍게 육 드로우 하면서 방어도 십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연을 지키.
대단히 가벼운 플레이.
음양 처리 중.
오, 아, 빅 스펠에 이걸 넣어서 빅 스펠을 하나 더 한다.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이건 굉장히 괜찮은 아이디어네.
시즌 천오백오십칠 호 하스스톤 망함.
아니, 하스스톤이 망하다뇨. 지금 하스스톤이 망하다뇨. 지금 그냥 평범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냥 뭐 한, 그냥 뭐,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삼 펌핑? 아, 다음 턴에 엠지 질리악스 하나 정도? 엠지 질리악스는 좀 근데 좀 과할 수가 있죠? 엠지 질리악스는 약간 좀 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방어도를 한번 올려볼까요? 아하, 이건 좀 근데 어렵네. 이거 좀 어렵긴 해요. 엠지 질리악스를 그냥 올려놓는다? 어차피 영능 못 쓰잖아. 상대방 어차피 빅 스펠 아니야? 근데 지금 걱정되는 거는 석양난사 같은 거 쓰면 석양난사가 얘한테 죽을 거라는 거지.
과연 기다리.
그게 걱정되거든. 중매 뺏어오기 너무 구려. 일단 엠지악스.
시간은 기다리지 않는.
엠지악스가 가장 합리적인 판단인 것 같긴 해. 석양난사만 아니면 돼요. 근데 파도왕을 써놓은 게 아니라서 여기서 석양난사만 아니면 돼요. 아무것도 안 썼죠? 킹손 눈물. 힐 감사드리고요. 구마나? 이건 좀 킹받네. 어라? 한 장이 구고 한 장이 십인가? 어쩔 수 없이 요구를. 홀리 쉣.
카드가 너무 많아요.
투영구슬이 근데 너무 컸다. 투영구슬 때문에 하수인 두 마리 나온 게 너무 컸어. 엠지 질리악스가 한 마리만 커버 가능한데 이게 지금 요그사론도 나간 게 좋지 않거든요. 내가 뒷심은 훨씬 셀 텐데 웨이브 막는 게 한동안은 쉽지 않아. 아, 깨세라. 게이터.
본체를 친다? 이건 굉장히 독특한 판단인 게 상대방이 분리 로봇에다가 꿈 쓴 다음에 깨세라 썼으면 정리 가능했는데 내 생각엔 실수 같은데? 실수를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본체를 칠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닐까? 손펜 안 태워야 되니까 깨세라, 아니 뭐야, 악몽은 쓰긴 써야 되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이는데 다음 턴에 킬각을 낼 수 있는 게 제 생각에 빅 스펠 중에서는 없거든요?
면 어떨까?
음, 아니 근데 지진에일이 너무 애매한데 지진에일이 하수인을 못 맞춰주면 진짜 끝날 수도 있는데 덩어리를 하나 박는 게 내 생각에는 맞는 것 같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이거 두 개 올려놔.
무슨 문제 있나요?
사이사이 껴서 낼걸. 두 개 올려놔.
사전 체험 방송들 보는데 드루가 여덟 코 주문으로 엠지 질리악스를 한 다섯 마리 쓰는 거 보니 이번 하스도 안전한 거 같네요.
이거 하나서 안전하죠. 지진에일 이러면 제가 일단은 홀리 쉣 이러면 일단 굉장히 안전해졌죠. 안전해졌고 깨세라 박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도 올리는데 거리낌이 없는데 비스타형을 올려놓고 방어도 올리자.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비스타를 쓴 다음에 방어도를 올리고 얘는 그냥 올려 보내죠. 어차피 이거 여기에다가 한 대 치는 것도 아깝거든. 여기다 한 대 치는 것도 아깝고 이세란 그리고 이제 슬슬 죽어줄 필요가 있어. 이건 이제 나중에 방어도로 쓰고
너에게 안식을 선사하리.
내 생각엔 지금 도발이 좀 더 체력이 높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한 개가 적은 게 두 번째 지진에일 쓰면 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지진에일을 생각해서 얘네 도발을 좀 세워두고 음. <laughs> 이런 지랄이? 이게 이세라가 잡히네.
카드가 너무 많.
도움으로 올리고 지진에일 받고 다음부터 마나 늘려놔서
놀이가 아름답군.
카드가 너무 많아요.
다음 턴에 방어도를 올리던지 게임을 끝내던지 하면 되겠다. 그쵸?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 거의 없다가 아니라 없다. 캐릭터 방어도 올리는 게 전부죠. 그리고 석양연사가 구 코였으니까 석양연사 박을 생각이고 끝났죠.
경배하라. 딕스펠이 아무리 잘 풀리면 뭐합니까? 그냥 드루이드가 그냥 딸깍! 즉시 승리.
이스타 비스타 카평이 풀린 이유. 비스타임한테 십억 받기 전에 겜히딩.
잠시 몇 가지 물어볼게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근데 뭔가 뭐랄까요, 건전하진 않긴 해. 뭐가 건전하지 않냐면요, 방금 그 도발전사가 이제 드루이드를 잡아먹어. 그리고 one turn kill deck이 전사를 잡아먹어. one turn kill deck은 어그로한테 져. 어그로는 드루이드한테 개처맞아. 이게 긍정적인 사이클은 아닌 것 같거든, 내 생각에. 긍정적인 사이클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라스타칸 재림처럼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근데 내가 사전체험 보니까 어그로 덱도 존나 세요. 내가 사전체험 해외에서 하는 것도 봤는데, 아, 어그로래. one turn kill도 존나 세요, 이게. 컨트롤이랑 one turn kill이 센 메타는 <laughs> 건전하지가 못해. 이거 쓰면 다음 턴에 칠 마나. 칠 마나가 되게 애매하거든요. 삼 더하기 오면 좋았을 텐데 그냥 박읍시다. 그렇게 하면. 융합체 재료. 천공은 아닌 것 같은데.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천공이면 치지 않았을까? 천공이면 쳤을 것 같은데? 굉장히 뭔지 모르겠네요, 덱이. 근데 환인이님 묘한 덱을 하시긴 해, 항상. 융합체 키우기? 사제가 키워서 뭐 할 수 있지? 사제가 뭐 바를 수 있죠? 진짜 키우기가 맞는 것 같은데 사제가 뭐 바를 수 있지, 그래서? 마나냐 방어도냐인데. 마나 박아놓고서 등산용 간식하면 다음 턴에 십 마나죠? 근데 다음 턴에 십 마나인 게 그렇게 의미 있진 않은데. 어차피 수정덩어리 혹은 지진을 박을 거 아닌가? 방어도 올리자.
봄놀이가 아름답군.
근데 어떤 덱인지 보고 싶긴 해. 어떤 덱이 보고 싶긴 함, 지금 이게. 융합체를 어떻게 키워서 어떻게 뭔가 하는 건지가 좀 궁금하긴 해.
이 강력한 유무 값을 매긴 누구냐고?
그립타?
바로 나일세.
이걸로 억지 one turn kill하는 건가? 나 한 장 타네요. 굉장히 불쾌하네. 이건 일단 못 쓰는 건데 못 쓰는 게 나온 게 굉장히 불쾌하네.
카드가 너무 많다.
별하늘 탄 것도 짜증나네요.
온누리가 아름답군.
음... 상황이 좋지 못하네. 그냥 드루이드는 드루이드 하고 있는데 드루이드는 드루이드 하고 있는데 이게 별하늘이 다음 턴에 그립다가 드로우해가지고 막 지 혼자서 막 다 탈 수도 있는 것도 문제고, 이것도 지금 손패 한 장 그냥 차지하고 있는 것도 문제야. 아 근데 진짜 그립타 기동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긴 하다. 그립타 육 뎀이랑 기동력이 내 생각에 일 등 사이인 것 같아. one turn kill은 타우리산 정도까지? 융합체 한 장 있을 거고, 용족이 뭔가 두 장 더 있다. 아니다, 한 장 더 있다. 그죠? 제발 들어오는 박지 마라. 제발 들어오는 좀 박지 마라. 한 번만 해라, 들어갈 거면. 그렇지. 홀리 쉣! 그렇지.
카드가 너무 많다.
서리연꽃 좋아요. 고속투척권 좋아요. 쓰레기만 탔고요. 휘둘휘둘 가지고 있죠. 킬각 노리자. 속전속결해. 뭔 덱인지 몰라? 속전속결해. 어차피 필드 정리 못해. 까지는. 대포장. 대포장 때문에 킬각이 안 나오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없.
질리악스. 일단 이걸 먼저 쓸게요. 아닌가? 지금 상대방이 몇 체력이지? 십칠 체력이지? 십삼 더하기 사. 끝났는데? 칠, 오마나. 오마나만 대충 쓰면 되잖아.
이러면 어떨까?
휘둘휘둘 하나고 원휘둘만 하면 되잖아.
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요.
그쵸? 끝. 끝까지 뭔 덱인지는 알지 못했다. <laughs> 끝까지 뭔 덱인지는 알지 못했음.
말퓨리온 그 상대는 고무껍질.
수광아, 드루 미러전은 좀 역하다 우리.
말퓨리온, 정말 어엿한 드루이드가 되었구나.
드루 미러전은 좀 아닌데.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경지, 평수, 파멸야수. 어? one turn kill이네? 방어도 쌓아야 되네.
자연은
그래, 좋다. 이게 낫다, 수광아. 그래. 한번 붙어보자. 아니, 근데 궁금하긴 해. one turn kill 상대로 면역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해. one turn kill이 내 생각엔 이론상 드루랑 전산 이겨야 정상이거든요? 이론상 드루랑 전산 이겨야 정상이야, one turn kill이. 그리고 나는 박수광 씨를 믿습니다. 내 생각에 지금 저거 스킬 일 턴에 써놨잖아. 이건 데미지를 넣으려고 쓴 게 아니라 어차피 힐이 있거든요? 펜던트 같은 게 있잖아. 이거는 지금 묻어놓은 거야, 거기에다가. 그 일마나 나가 있죠. 일마나 나가에다 묻어놓은 거고. 그러니까 one turn kill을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일마나 나가를 성배에다가 묻어놓고서 주문 공룡, 내가 저도 아까 이 덱 보여줬죠. 오늘 짜놨다고. 컨시어지 해가지고 그냥 무한으로 갈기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짜져 있는 덱임 이게.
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죠.
저렇게 한 다음에 그냥 컨시어지 해가지고 영마나로 그냥 영마나로 저 이름 뭐죠? 성배를 그냥 한 열 번 갈기는 거예요. 성배를 한 열 번 갈기면 한 스무 방 날리잖아요. 그래서 휘둘도 필요 없어. 그냥 필드 다 정리되면서 본체까지 들어가. 그쵸? 이거는 무조건 성배 가져갈 거예요. 야, 근데 생각보다 one turn kill 빠르다.
하나가 되세요.
이거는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덜 받아야 되고 일이라도 덜 받아야 되고.
만나서 너무 기쁘구나.
입실 도와드릴까요?
뭔데? 끝났다고? 손패 얼마나 좋은 거야? 주공이 두 장 다 있어? 죄송한데 열한 장밖에 드로우를 안 했어요, 박수광씨. 조수웅덩이 학생도 한 장 더 있다고? 아니, 미친놈 아니야? <laughs> 아니, 박수광씨, 이건 좀 선 넘었어요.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오 턴이야.
이기 하스스톤.
운빨 봐라.